아시죠? 가변을 시키면서 붕붕거리는 그러한 맛을 절대로 포기할 수 없을 것이다. 안녕하십니까, 씨유카티비의 정준환입니다. 최근에 유튜브에서 많이 보셨을 동영상일 텐데요. 쏘나타 N라인과 귀신에 대한 이 광고가 유튜브에 올라오고 삼 주 만에 육백만 뷰가 이루어지고 댓글도 엄청나게 올라와서 관심을 가져보게 됐고요. 사실 전 개인적으로 이 주제를 잡기 전에 N이나 N라인에 대해서 크게 관심이 없었습니다. 아, 이게 소위 말하는 벤츠의 에이엠지나 AMG 라인, 아니면 비엠더블유의 M이나 M 패키지, 아우디의 S나 S 라인을 어설프게 흉내낸 것 아닌가. 현대자동차도 종합적인 메이커이다 보니까 스포츠카 라인도 꾸준하게 도전을 해왔다는 것은 알고 있었지만 최근 적극적으로 N라인 런칭을 하는 것은 이례적이라고 생각이 들었거든요. N으로 출고되는 거는 단종이 되긴 했지만 아이삼십의 N, 아이이십의 N, 아반떼, 벨로스터, 코나에서는 N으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N라인은 아이삼십 N라인, 아이이십, 십 모두 다 N라인 나왔죠. 아반떼의 소나타, 코나, 투싼까지 해서 에스유브이는 유일하게 투싼이 N라인으로 AMG 라인처럼 약간의 특성을 둔 휠이나 외관에 그리고 내부의 시트에 변경을 둔 약간은 좀 다르게 엔진이 튠업이 된다든지 소나타처럼 이 점 오 엔진을 쓴다든지, 아반떼 같은 경우는 동일하게 일 점 육 엔진을 쓰고 있죠. 하지만 휠을 inch up 한다든지 어, puppy 브레이크를 쓴다든지 monoblock 브레이크를 얻는다든지 이런 방식으로 N의 라인이다 해서 라인업을 다양화했었는데요. 이런 정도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기존에 있는 모델과 N라인이나 N으로 나온 모델들은 가격적으로도 마력수나 출력과 토크도 좀 다르고 이렇게 구분이 되는 거를 알 수 있습니다. 여기 대표적인 거로 가장 많이 팔리고 있는 소나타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출고가 되는 이 점 영 가솔린과 일 점 영 가솔린 터보가 보통은 있고, 여기에 N라인이 이천사백구십칠 씨씨로 해서 이 점 오죠. 이게 그랜저 엔진 그대로 쓰는 겁니다. 최대 출력과 최대 토크가 완전히 다르다는 건 보여지시죠. 일 점 육 가솔린 터보가 그래도 퍼포먼스가 좀 있다 하는데 그거와 차이가 거의 백십 마력 차이가 나고 최대 토크도 완전히 높아서 소위 말해서 타고 다닐 맛이 난다. 광고에서 나오듯이 한번 싸대면 무임승차를 하는 처녀 귀신이 뒤로 물러날 만하다. 거기에다가 미션도 디씨티 미션을 쓰죠. 디씨티 미션 같은 경우에는 dual clutch transmission이라고 해서 아무래도 좀 부드럽게 급가속이나 속력을 내는 구간에서 보다 더 맛을 주기 위해서 디씨티를 쓰는 경우들이 꽤 많죠. 비엠더블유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디씨티 미션을 많이 씁니다. 거기에다 알엠디피에스 미션을 같이 맞물려서 쓰기도 하죠. 뭐 이거는 어찌 보면 공식이기도 합니다. 비엠더블유도 그러니까요. 거기에 타이어도 강력하게 뭐 급출발이나 급제동, 속력을 좀 더 빨리 빼주는, 고속도로 같은 데에서 딱 붙었을 때 탁 치고 나가게 해주게끔 이사오에 사십, 십구 인치를 쓰게 되고, 그 브레이크도 포피 브레이크는 monoblock 브레이크를 쓰게 됩니다. 그리고 차량 가격도 당연히 일반적인 차량보다는 약간 더 높죠. 쏘나타 같은 경우에는 이삼백부터 많게는 한 육백만 원 정도의 금액을 더 주고 사야 된다. 아반떼 같은 경우에도 일 점 육 가솔린과 N라인은 똑같은 엔진을 쓰고 있지만 이백사 마력의 출력도 일반 차량 십오 점 칠에 비해서 이십칠로 십이 정도가 더 높죠. 수동도 하고 디씨티도 같이 장착을 하는 옵션을 선택을 할 수 있고요. 이백이십오에 사십에 십팔 인치 정도는 광폭으로 들어가줘야 차량의 밀림이나 접지력이 높아진다 보는 거고요. 차량 금액도 최고 옵션 기준으로 봤었을 때 삼사백 정도가 더 비싸다. 그래서 쏘나타나 아반떼 같은 경우에도 N라인을 통해서 젊은 유저분들이 차량을 인수를 해서 가장 많이 하는 흑백이, 그러니까 엔진 튜너업을 하거나 휠을 바꿔주거나 아니면 포피 브레이크로 바꿔주죠. 보통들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이런 정도는 기본적으로 해주고, 거기에 스포일러 정도 들어가고 듀얼 티어로 되어 있는 마후라 부분을 장착을 했다든지, 안쪽 부분에 N라인이라고 해서 전용의 나파 가죽 시트가 들어가 있다든지, 미션 부분에 있어서의 N라인이라는 것을 강조해둔 내외장으로 독특한 디자인을 해서 아이덴티티를 좀 부여하기도 하죠. 많은 유튜버들은 이렇게 N라인에 나와 있는 가격이라든지 아니면 재원이라든지 이런 걸로 좀 구분을 하는데, 저는 다른 부분으로 집중을 해봤습니다. 현대차가 프리미엄 제네시스를 만들기 위해서 공을 들였듯이 N이라는 브랜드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얼마만큼의 힘을 들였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정말로 노력을 했더라, 많은 돈을 들였더라, 이런 것들을 알 수 있더라는 얘기입니다. 현대의 공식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세 가지의 원칙을 가지고 N 브랜드와 기술 개발을 진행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모터스포츠로부터 영감을 받은 기술이다. 조화로운 성능의 구현이다. 감성적인 즐거움을 선사한다. 이게 현대차가 가지고 있는 N과 N라인에 대한 포인트라고 볼 수 있는데요. N이나 N라인이라는데 쳐주지 않는데 왜 이렇게 공을 들이고 있을까? 그들 나름대로 이유를 갖고 설명을 합니다.
스포츠 감성을 살리기 위해 이천십사 년부터 전 세계에서 가장 혹독한 모터스포츠라는 월드 랠리 챔피언에 참가해서 축적된 경험으로 탄생한 브랜드다. 이 레이스 참가 조건은 연간 이만 오천 대 이상 생산되는 대중을 위한 차이라는 조건이 있어 모터스포츠를 경험할 수 있다는 게
일반인들도 우리가 일반적으로 상상하는 자동차 경주와는 다른 바로 그런 랠리다. 이천십사 년도부터 이천이십 년도까지 꾸준하게 계속해서 출전을 했고, 이천이십 년도에 이 WRC 대회에 많이 참가를 했는데 에프원, 포뮬러 빠르고 한계에 도전하는 그런 스포츠카가 아니라 대중적인 차들 중에서 굉장한 결과를 이뤄냈다. 지금 탑쓰리 안에만 다섯 번이 들어간 겁니다. 국제 랠리에서 유의미한 결과를 냈고 이렇게 랠리에서 축적된 경험과 성적, 결과물을 가지고 다시 또 차량을 바꿔나가고 테스트를 하고 다시 적용을 하고 계속해서 발전을 해왔다고. 현대자동차 고성능 N은 모터스포츠 세계에서 축적한 경험을 통해 스릴과 감성적 즐거움을 추구합니다. 고성능 N 모델들은 뛰어난 주행 성능을 바탕으로 레이스 트랙에서 느낄 수 있는 드라이빙 본연의 재미를 일상에서도 느끼게 해드릴 겁니다. 알버트 비어만이라고 현대의 프로토타입 고성능 차량을 담당하는 사장이 직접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브랜드를 그냥 갖다 붙인 줄 알았더니 보이지 않는 곳에서 투자와 경험과 실전이 있었던 모델이 바로 N이나 N라인 모델이라는 겁니다. 실제로 싸제로 튜닝을 하는 거 보면 몇백만 원 우습죠. 매번 차량의 warranty를 받을 거나 차량 검사를 받을 때 이거를 뗐다가 또 붙였다가 아니면 돈을 더 주고서 바꾸거나 이렇게 하는 것보다 실제 검증된 N이나 N라인 차량을 구매하는 것이 훨씬 더 이득이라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지금껏 N이나 N라인에 처음 가졌던 선입견 이런 생각에서 벗어나서 아, 현대가 그래도 스포탈 자동차 메이커로서 스포츠 라인을 스스로 자리를 잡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하고 있고 보이지 않는 곳에서 나름 경험과 실력을 쌓아가고 있구나. 앞으로 바뀔 자동차 산업, 모빌리티에 대한 이야기가 하도 많아서 빠름, 강함, 그리고 스포츠한 감성들에 대한 이야기들이 좀 도외시 되는 경향이 있는데요. 인간은 어쩔 수 없습니다. 달리면 빠르게 달리고 싶고 붙으면 이기고 싶은 게 인간의 감성이고 밟으면 그 스피드를 느끼고자 하는 것도 역시 인간의 기본적인 감성 아니겠습니까? 앞으로 나올 모빌리티라 하더라도 이런 엔진음을 느낄 수 있는, 아시죠? 가변을 시키면서 붕붕거리는 그러한 맛을 절대로 포기할 수 없을 것이다. 전기차에서도 수소차에서도 분명히 들어올 것이다. 현대가 일종의 비웃음을 사면서도 N이나 N라인을 꾸준하게 개발을 시키는 데에는 그러한 스포츠 감성에 대한 부분을 절대 포기할 수 없기 때문이 아닌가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씨유카티비 정준환이었습니다.